네, 오늘도 베네트 백이십오가 출고되는데요. 오늘 또 미모의 여성 라이더분께서 입문을 하시게 됐습니다. 지역이 하동이라 하셨나요?
네.
네, 경남 하동에서까지 이렇게 멋진 분이 오셨고요. 자, 베네트 백이십오 풀 옵션으로 장착하셨고, 네, 어우, 바이크를 혹시 한번 타보셨어요?
네.
언제 한번 타보셨어요?
한 십여 년 전에?
십여 년 전에 베네트 백이십오를 다시 시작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음, 좀 더 늦기 전에 감성, 어, 그리고 즐거움을 찾기 위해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네, 그 멋진 열정 응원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베네트 백이십오 교육 후에 출고할 예정입니다. 바이크는 타세! 타세!
태세!
타세! <laughs> 그렇지. 네, 출고 스타트. 자, 개봉식.
요!
그렇지. 이건 놔주고. 자, 쓰레기는 져주세요. 자, 신차 개봉식.
오! 야.
네. 어, 그거는 네, 제가 좀 더 벗겨드릴게요.
안 벗겨도 되구나.
그건 찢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과감하게. 막
과감하게. 짜자잔. 네, 막 뜯으세요. 마감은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어, 힘 좋아. 자, 자, 아줌마라니.
아줌마 파워. 아줌마.
<laughs> 아줌마라니.
어, 내가 싫어하는 말.
자, 어, 이거 제가 나머지 제가 해드릴게요.
나중에.
네, 스티커만 제가 해주세요. 자, 저희 베네트 백이십오 출고할 때는 블랙박스는 필수입니다. 안전을 위해서 장착 꼭 해주세요. 자, 자, 베네트 백이십오 안전하게 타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앞뒤로 이동하는 무게중심 교육을 잡고 계십니다. 바이크 탈 때는 꼭 뭘 써야 되죠?
헬멧요.
네, 좀 더 헬멧 쓰고 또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교육 받을만 하세요?
네.
네, 잘하고 있으세요. 어, 그래도 굉장히 잘 타시는 분입니다. 천천히. 마음이 급해서. 자, 반클러치 먼저 잡고 천천히. 그렇지. 자, 한 번 더 정지. 자, 마지막 라스트 테스트. 여기가 굉장히 급경사입니다. 자, 출발. 오케이, 감 잡았어. 발 올리고 언덕에서 방향 전환까지 교육하고 있습니다. 다시 내려간다는 가정하에 다시 거기 스탑. 클러치 잡고 일단 놓고 긴장하지 말고 천천히. 자, 내리막 교육 중.
천천히 클러치 잡고 브레이크 잡고 일단 속도 줄여주고 천천히. 자, 왼쪽으로 크게 돌아주세요. 정지. 베네트 백이십오를 타고 여기 광주 일고 햄버거집에 도착했습니다. 자, 똑딱이를 보면 <laughs> 저기요? <laughs> 네, 다시 교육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광주 일고 야구선수가 운영하는 햄버거 가게입니다.